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섬김이란 무엇인가를 증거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 증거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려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고 섬기려 이 땅에 오셨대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영생을 얻게 돼요. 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알고 믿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으신 사랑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영생이에요. 그 은혜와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면 어떤 은혜와 사랑을 베풀었는가를 알아야 되겠죠. 그냥 예수 이름만 부른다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와 어떤 사랑을 베풀었는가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다, 하나님의 지혜다, 하나님의 지식이다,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맺은 그 새 언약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새 언약인 거예요. 그걸 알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 안에 있으면 그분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신 하나님의 새 언약이고 새 옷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의 옷이에요. 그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를 입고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이 약속했으니까 우리를 심판하지 않는 것이죠. 예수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라는 거예요.
이걸 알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예수 이름을 부르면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악을 덮는 의의 옷이라는 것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 그렇죠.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믿어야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열심을 갖게 되죠. 이 사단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쫓아 열심을 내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말한 섬김은 종이 주인을 섬겨주는 거잖아요. 제자가 스승을 섬겨주는 거. 낮은 자가 높은 자를 섬겨줘야 돼요. 아, 육적으로 종이 주인의 발을 씻어줘야 되죠. 목욕을 시켜줘야 되고, 하인이 주인을 섬겨줘야 되잖아요. 신하가 왕의 발을 씻어줘야 되지 왕이 신하의 발을 씻어줍니까? 세상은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를 섬겨주시러 주시러 오셨대요. 그러면 이 섬김이란 것이 무엇인가를 이 세상적인 생각으로, 세상의 지식으로 알면 멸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겸손한 모습을 보이겠죠. 사람들에게. 사람은 이걸 섬김으로 생각하니까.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는 이 섬김은 세상의 지식이 아니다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가 아니에요. 자, 이 섬김을 바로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로마서의 말씀에 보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보냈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을 아는 거죠. 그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에요.
결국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죠. 유월절 날이 이르니까 예수님께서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제자의 발을 씻어줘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세상에서는 제자가 발을, 제자가 스승의 발을 씻어줘야 되고 하인이 주인의 발을 씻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어주니까 거절하는 거예요. 육적으로는 겸손한 모습을 보인 거죠. 왜냐하면 성령이 임하지 않는 상태니까 주님이 하신 그 일이 무엇인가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섬김을 받지 않으면 내게 합당한 자가 되지 않는다. 합당한 자가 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깜짝 놀라면서 그러면 내 전신을 목욕시켜 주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한 번 목욕한 자는 다시 목욕할 필요가 없고 발만 씻으면 된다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본을 보였으니 너희가 형제들을 서로 섬겨주는 자, 발을 씻어주는 자가 되라, 이렇게 새 계명을 주셨어요. 그러면 육적으로 이렇게 막 발을 씻어주는 그 섬김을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섬김은 전신을 목욕하는 자는 이제 발만 씻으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제자들이 지금 전신을 목욕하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이 전신을 목욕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율법에 물과 피로 임하신 분이라고 그랬죠. 율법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을 지키다가 부지중에 죄를 범하면 그 죄를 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짐승의 피를 뿌리면 죄가 용서함을 받아요. 근데 아무 짐승이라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그 흠없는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뿌려야 돼요. 그리고 물로 씻으면 죄가 용서함을 받아요. 그래서 율법에는 그 죄를 씻는 방법이 물과 피로 씻었어요. 그런데 그 율법은 그림자와 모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죄를 씻는 물과 피의 실상으로 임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 날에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제자의 발을 씻어준 거예요. 유월절이라는 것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뿌리고 그 고기를 먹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유월절을 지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 예수님이 그 유월절로 오시는 거예요. 실상으로. 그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러죠. 모세 율법에서 말하는 그, 그 대속 제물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섬김은 인간이 말하는 그런 섬김이 아니고 죄를 씻어주는 것이죠. 죄를 씻어주는 것이 예수님의 섬김이에요. 이게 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자, 인간이 저주와 사망을 당하여 지옥에 떨어지는 이유는 죄 때문이에요. 죄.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모든 인간들은 죄를 가지고 태어나서 저주와 사망을 당하여 지옥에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인간은 영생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큰 기적과 표적을 행해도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만이 우리를 죄 용서함을 받게 해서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시고 그의 부활하시면 우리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부활하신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섬김을 거절하려고 할 때 나의 섬김을 받지 않으면 내게 합당하지 않다. 이 말씀은 모든 인간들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섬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깨달아서.
그럼 여러분은 예수님의 섬김을 받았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의 영혼을 섬겨줬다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영혼이 깨끗게 된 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죄사함을 받은 영혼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로 연합됐죠. 서로 하나가 됐어요. 그래서 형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형제의 발을 씻어주라 이렇게 새 계명을 주셨죠. 형제의 발을 씻어준다는 것은 형제가 부지중에 죄악을 범하면 그 죄를 용서하고 그 죄를 깨끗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영혼이 구원을 받게 되죠. 이것이 형제 사랑이에요. 발이라는 것은 걸어가는 거잖아요. 걸어가. 성경에서는 걸어가는 것이 뭡니까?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는 그 사람들은 이제 주의 말씀을 쫓아 걸어가죠. 이걸 천국을 향해 걸어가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쫓아 걸어가게 되면 이게 의의 길이고 거룩한 길인 거죠. 그러면 주의 말씀만이 거룩한 길인데 깨끗한 길이에요. 그런데 그 길을 벗어나게 되면 더러운 길을 걷는 거죠. 발을 더럽히는 거예요. 그래서 발을 더럽혔다 그 말은 주의 말씀을 쫓아 걸어가다가 그 말씀을 벗어나는 것, 육신의 정욕에 빠져서 죄악을 범하는 것을 발을 더럽힌 것이다 한 거예요. 그래서 형제가 죄를 범하면 발을 더럽혔죠. 그러면 그 발을 씻어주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는 거예요. 섬겨주는 자잖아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낮은 자가 큰 자를, 종이 주인을, 제자가 선생의 발을 씻어줘야 되는데 천국에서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겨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큰 분이잖아요. 큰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작은 우리를 섬겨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섬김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죄가 용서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의 발을 씻어주는 자, 죄를 용서하는 자들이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의 큰 자가 되지 않으면 절대로 작은 자를 섬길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해서 지혜 장성한 자가 되어야 다시는 죄를 범지 않잖아요. 죄를 범하지 않는 자가 되어야 형제가 죄를 범하면 그를 용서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진리 가운데 이끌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희가 지혜 장성한 자가 되고 악에게, 죄악에는 어린아이가 되, 죄에는 어린아이가 된다는 건 뭡니까? 옛사람은 죄잖아요. 옛사람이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겨자씨같이 작아져요. 근데 지혜는 장성하죠. 새 생명은 점점 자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이게 지혜 장성한 자예요. 주께서 제자의 발을 씻어주면서 너희가 서로 섬겨주는 자가 되라. 내가 너에게 본을 보였으니 너희도 이렇게 행하라 했죠. 새 계명을 주신 거예요. 이게 사랑의 계명이에요. 형제의 죄를 용서하고 그 영혼을 구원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는 그 섬김이에요. 이 새 계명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계명을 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예요? 죄를 범하지 않는 지혜 장성한 자가 돼야 돼. 이 지혜 장성한 자가 뭡니까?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신 사실을 깨닫는 자가 말하는 거예요. 깨닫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는 것이 이 섬김이란 것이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는 것이구나. 내 더러운 것을 목욕시켜 주신 것이구나. 이거 예수님이 나를 섬겨주는 그 사랑이구나. 겸손이구나. 여러분, 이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 섬김을 먼저 받지 않는 자는 형제를 섬겨줄 수가 없습니다. 용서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주님의 섬김을 받고 지혜 장성한 자가 지금 여러분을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 사랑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죄를 자기의 죄같이 여기면서 하나님께 눈물로 간구하고 있어요. 용서해 주라. 여러분의 발에 그 더러운 죄악들을 씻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